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 관악을 정태호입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이사장님, 예, 수고 많습니다.
예.
어, 뭐 되게 내용을 알고 계실 텐데 한번 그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어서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어, 전통시장 화재는 뭐 화재가 나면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늘 어, 정부로서도 어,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 그 과제인데요. 최근 오 년간 전통시장 화재 발생 현황을 보니까 뭐 연도별로 뭐 규칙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작년에는 특별히 또 좀 심했던 것 같아요. 또 피해도 컸고, 그래서 오 년 동안 보면은 총 이백삼십팔 건의 피해액이 천이백팔십억 정도. 어, 어, 서민들이 살아가는 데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충격은 컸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정부에서 이제 전통시장, 어, 화재 알림 시설 설치 사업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예.
아, 이걸 통해서 뭔가 화재를 조기 경보를 통해서, 어, 피해액을 줄이자라는 취지인데, 그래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어, 십육 년 십일월 그 대구 서문시장 화재 이후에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서 모든 전통시장에 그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의 성능 인정을 받은 시설을 설치하도록 그렇게 법을 개정을 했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제 중기부에서 전통시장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을 시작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어, 그 뭐랄까, 전통시장을 위해서 특별히 했던 사업입니다. 그렇죠?
예.
어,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보실래요? 그래서 이게 전통시장 화재 알림 시설 이게 기본 구성도를 보면은 불이 탁 나면은 화재 감지기에서 아마 그, 그 성인 그 기준에 의하면 삼십 초 내에 소방서와 상인들한테 이제 화재 사실을 알리도록 그런 시설을 이제 설치하도록 의무화한 거죠. 근데 이걸 조사를 해보니까, 어, 화재 알림 시설 설치 현황을 보니까 총 이만 육천오백사십구 개 점포 중에, 아, 중에서, 어, 아, 전체 전통시장 점포 중에서 십사 점 삼 퍼센트, 이만 육천오백사십구 개 정도밖에는 설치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초기 단계니까 이제 지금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 중에서 보니까 이 한국소비 소방안전기술원의 성, 형식 승인을 받은 거는 오천팔백육십일 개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성인이 거의 뭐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성능의 문제가 있겠죠.
어, 근데 이제 또 이 과정을 한번 살펴보니까 뭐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이 그 설치 사업 가이드라인을 시작했을 때 유선으로 하는 것보다는 무선으로 하는 거에 대한 그 시장 상인들의 요구가 컸고, 근데 문제는 유스-, 무선으로 할 수 있는 상품이 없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설치는 해야 되니까, 아, 그래서 기존에 이제 가이드라인에 의무화했던 형식성인 의무 조항을 어, 관할 소방서하고 협의에 따라서 변경 가능한 걸로 이제 바꿨잖아요. 그래서 이제, 에, 그 형식 승인을 안 받은 것들이 지금 대부분 설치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좀 걱정이 생깁니다. 어, 진짜 불이 나면 어떻게 하나. 에, 보니까 얘기, 에, 그 케이에프아이 미승인 제품을 사용할 경우에는 에, 그 승인 제품을 사용하면은 이제 전용 그 라인 주파수를 쓰게 되면은 에, 바로바로 이제 소방서로 연락이 가가지고 소방서가 대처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뭐 미승인 제품을 쓰게 되면은 이 주파수가 다른가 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간섭 현상이 생기고 그래서 제때 에, 연락을 신호가 못 가가지고 그야말로 화재 진압의 골든 타임을 놓치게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 이러다 보니까는 이제 에, 기존에 이제 미승인 제품은 상당히 많이 깔려 있고, 어, 또 화재 발생에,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진압에 차질이 있을 수도 있, 있고, 그러나 초기 단계니까 뭔가 이게 제도의 개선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런 문제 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제, 에, 중기부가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는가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지난 구월 십팔일에 중기부에서 아마 이게 제가 한번 조사를 들어가니까 자기들끼리 회의를 해봤나 봐요. 근데 뭐 소방청도 그렇고 소방본부 또 뭐 각 전문가 변호사 등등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나 본데, 대부분이 이제 가이드라인을 바꿔야 된다, 그런 지적이 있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식 승인 받은 거를 안 써도 되는 가이드라인을 이제 쓰도록. 근데 기존에 보니까는 그 형식 승인 받은 제품을, 어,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한 다섯 군데가 생겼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가이드라인을 쓰더라도 형식 승인 받은 이제 제품을 쓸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가이드라인을 이제 바꿀 시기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미승인 제품을 아직 쓰고 있는 데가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전수조사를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대책을 세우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드립니다. 또 이사장님 생각 한번 말씀 주시죠.
예, 그, 이, 예, 화재는 이제 예방, 그다음에 진압하고 이제 그 복구하는, 뭐 이거 대단히, 예, 우선 전통시장 기본이 돼야 되는 거에 뭐 전적으로 그 동의를 하고요.
지금 그 화재 알림 그 시설은 뭐 최근에는 어 제대로 작-, 작동된 경우에는 십 분 내에 그 소방서가 이제 그 출동하는, 어 그래서 이제 효율적으로 대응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다섯 개, 그게 조금 이제 형식 승인 과정이 조금 지-, 지연이 됐습니다만, 아, 다섯 개가, 어, 돼 있기 때문에, 아, 지금은 그 형식 승인이 된, 어, 그 이 시설을 설치를 해서 효율적으로, 어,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고, 뭐 이런 부분들은 중기부 소방청과, 어, 협조를 해서 가이드라인이, 어, 제대로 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어, 곧 이제 그, 저, 이 겨울철이 다가오기 그 이전에 될 수 있도록 그, 저 강구토록 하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권명호 의원님 질의해 주시겠습니다.